너는 축복의 씨앗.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구월부터 계속해서 창세기 속 요셉 이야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세 번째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파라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제 아버지와 형제들이 가나안에서 이리로 왔습니다. 그들은 양과 소와 모든 재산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은 지금 고센 땅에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 형제 중에서 다섯 명을 골라 파라오에게 인사를 시켰습니다. 파라오가 형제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이냐? 형제들이 대답했습니다. 파라오의 종인 우리는 목자들입니다. 우리 조상들도 목자였습니다. 형제들이 파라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려고 왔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짐승들에게 먹일 풀이 없습니다. 그곳은 가뭄이 매우 심합니다. 그러니 우리를 고센 땅에서 살게 해 주십시오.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아버지와 형제들이 그대에게 왔소. 이집트 땅이 그대 앞에 있으니 그대의 아버지와 형제들에게 가장 좋은 땅을 주시오. 그들을 고센 땅에서 살게 하시오. 그리고 그들 중에서 뛰어난 목자가 있으면 내 양떼와 소떼를 지게 하시오. 그 후에 요셉은 자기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와서 파라오에게 인사를 시켰습니다. 야곱이 파라오에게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친구들, 요즘 날씨 어떤가요? 높은 하늘에 뭉게구름이 꽃피고 어, 바람은 서늘해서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낮에도 햇빛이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합니다. 그런데 지구 반대편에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미국의 서쪽에 있는 오, 오리건주에는 엄청난 산불이 일어나서 우리나라 면적의 오분의 일을 산불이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남쪽에 있는 플로리다주부터 허리케인이 불어서 무려 일 미터가량의 비가 쏟아졌다고 해요. 이렇게 큰 산불과 엄청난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태풍과 장마로 인해서 사람들이 집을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었죠. 이렇게 자연재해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삶을 이재민이라고 합니다. 태풍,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로 인해 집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집에 살던 사람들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바로 임시 거주시설에서 잠시 동안 대피합니다. 이 임시 거주시설에는 먹을 음식과 잠을 잘 때 덮는 이불 등이 구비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재해로 인해 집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원래 살던 집이 다시 지어지고 복구될 때까지 그곳에서 잠시 머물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런 자연재해를 피해서 살던 집을 떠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형들 이야기입니다. 지난주 하나님의 꿈을 가진 요셉이 이집트 왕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칠 년의 풍년 동안 많은 곡식들을 저장하고 결혼해서 두 아이를 낳은 이야기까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칠 년 흉년 동안의 일부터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이집트 왕 바로가 꾸었던 꿈대로 칠 년의 풍년이 지나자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심한 흉년이 찾아왔어요. 농사를 지어도 기근으로 인해 열매를 수확하지 못했고 사람들이 먹을 양식이 부족해졌어요. 이때 요셉은 칠 년의 풍년 동안 모아두었던 곡식들을 이집트의 백성들에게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흉년은 이집트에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어요. 야곱과 그의 아들 요셉의 형제들이 살고 있었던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찾아와서 먹을 것을 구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야곱은 요셉의 형들을 이집트에 가서 먹을 곡식을 구해오도록 보내게 됩니다. 이집트의 곡식을 사러 간 요셉의 형들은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요셉에게 절을 합니다. 요셉이 어릴 때 꾸었던 꿈처럼 되었죠. 형들은 요셉을 못 알아봤지만 요셉은 형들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하지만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바로 알리지 않고 여러 가지 시험을 해요. 그 과정 속에서 아버지 야곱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사실과 자신의 동생 베냐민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후 자신의 정체를 밝힌 요셉은 형들에게 곡식을 줘서 돌려보내고 아버지와 모든 가족들을 데리고 이집트 고센 땅으로 내려오라고 말합니다. 요셉의 말대로 야곱과 모든 가족들은 이집트 고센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요셉은 아버지와 형제들을 데리고 이집트 왕 바로에게 소개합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는 요셉의 가족들의 직업을 물어봤고 그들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대답했어요. 이 말을 들은 바로는 요셉의 가족들을 고센 땅에 라암세스에 살게 했어요. 그리고 이집트 바로왕의 가축도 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바로 왕을 축복했습니다. 이렇게 요셉과 그의 가족들은 이집트 고센 땅 라암세스에 잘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보여주신 꿈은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내용이었어요. 요셉은 실제로 자신이 꾸었던 꿈대로 애굽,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형들의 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꾸었던 꿈은 단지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막강한 권력을 누리는 것이 전부였을까요? 단지 요셉만 잘 먹고 잘 살고 끝나는 그런 꿈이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총리가 된 요셉을 통해 또 다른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그 계획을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우리가 먼저 알고 가야 할 것이 있어요. 친구들, 국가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를 알고 있나요? 우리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인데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아직 배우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국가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는 주권, 영토, 국민입니다. 한 나라가 세워지기에는 주권, 영토, 국민이 필요합니다. 이 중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볼 것은 바로 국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어갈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민족을 요셉을 통해서 준비해 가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약속을 한번 볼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는 당대 최고의 문명의 나라 이집트에서 요셉과 야곱의 가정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어가도록 하셨습니다. 요셉에게는 이집트에서 낳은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이집트에 내려간 야곱의 가족을 모두 합하면 칠십 명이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칠십 명은 출애굽기 전 육십만 명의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이렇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민족, 하나님의 백성을 키워 나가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세상에 하나님을 알리고 전하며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민족이 되기를 소망하셨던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소망이 오늘 요셉을 통해 준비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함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십니다. 무슨 꿈일까요? 그 꿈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세상 가운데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꿈에 동참할 사람을 오늘도 여전히 찾고 계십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나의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세요. 오늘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꿈을 꾸며 하나님의 꿈에 함께 걸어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었던 요셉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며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요셉과 같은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지난주 퀴즈 추첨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임명성 담임 목사님께서 퀴즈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와! 네, 목사님 두 명의 어린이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초등부의 김규진 어린이, 네, 초등부의 이조이 어린이 두 명의 친구들 축하합니다. 이 두 명의 친구들에게는 맘스터치 햄버거 세트를 기프트콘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퀴즈입니다. 첫 번째, 요셉이 이집트 왕 바로에게 데려간 형들의 숫자는 몇 명일까요? 그리고 두 번째, 이집트 왕 바로가 야곱과 형제들에게 살 수 있도록 준 땅은 고센 땅의 어느 지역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공일공 삼사사칠 칠칠팔공으로 보내주세요. 친구들, 아직도 매일 성경을 가져가지 않은 친구들이 있나요? 교회 일 층 로비에 매일 성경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가져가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